When it's cloudy, I don't see you. When it's dark, I lose your spark. And I don't want to have another moment when you're not around. I know you're my ray of light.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그 달앤스콜레 박지현 대표님 댁 투어를 했었잖아요. 룸 투어를. 오늘은 그때 보여드렸던 아드님 방을 공간 스타일링을 해서 새롭게 변화를 시키는 실습을 하는 날이에요. 짐을 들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Another day with the sunny sky, trying to light my way, but I'd rather be in the dark. I feel all the romance
이건 그냥 두는 건가요? 아니면 얘도 다 빼요? 일단 뺄까?
Surrounded by the universe, with the moon and Mars. I feel it. Will you stay with me under the moonlight? We'll be magical.
하나는 이렇게 보이게 두고 이런 거 이렇게 세울까? 얘를 여기다 보니까
You won't know till you try.
제가 저 파란색 쿠션도 가져왔어요. 감사해요. 인형놀이하는 느낌인데? 큰 인형의 집을 꾸미.
이거보단 이거.
와. 오, 멋있다.
오, 예쁘다.
너무 멋있는데요? 오. 블랙 마그네틱을 사왔어. 우와.
왜요? 너무 세요?
자석이 세? 얘를 찝게요. 요쯤 될까요?
어, 한 두 개 달까?
요렇게?
위아래? 어, 위아래.
여기 하나 달고 이렇게.
어, 어. 좋다, 좋다.
여기 안에를 이렇게 찝어주니까 고정돼서 좋네. 이렇게 자석을 붙이고
이거 봉을 올려봐 주세요.
짠! 짠!
오, 좋다, 좋다.
완벽해. 다른 팀 구경 좀 한 번만. 이게 뭔가 소파 배치가 바뀐 거죠?
네, 소파 바꿨어요.
여기 진짜 북유럽 크리스마스네요. 네.
Sees farther than my eyes.
반대로.
이렇게 할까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음.
아까는 좀 뭐랄까 고등학생, 대학생의 방이었다면 지금 그래도 조금 연령이 내려온 느낌이야.
아,
지금 여기에 이게 없었으면 엄청 뻔한.
허전할, 저거랑.
완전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네.
다행이다.
어이구, 너무 예쁜데? 지금 나는 이걸 쓰고 싶은데 더 높은 건 없다.
감사합니다.
했을 때 어때요?
좋아요.
이거 심지어 농구예요.
그렇게 하면 약간 덩어리감이 생겨서 집중되게 되거든요. 근데 내가 집중을 했는데 또 여기 얘가 있으면 또 분산돼요. 그럼 빼면 어때요?
그러네.
포인트가 아니라 제가 그때 말했던 주인공을 딱 살려주고 저 느낌을 살려주고, 그다음에 지금 저기가 제가 그 야구 공 막 저런 거 있는 거죠. 그러면 공에 대한 소품이 들어가도 되죠. 공. 그러면 얘네를 덩어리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집중, 집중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볼륨, 볼륨.
그래서 오히려 저 시계가 지금 딱 있는 것도 좋은데
네.
흐트러지는구나.
저런 시계는 오히려 컬러가 없는 걸로 해서 얘네들한테 컬러 포인트를 확 주는 게 분산이 덜 돼요.
아.
그러니까 저게 하나하나 다 컬러가 있는 게 의미가 없어. 한번 바꿔볼까요? 오히려 얘가 가면 어때요? 그러니까 저 시계는 너무 클래식해요.
오, 예쁘다. 이거요?
공간에 비해서.
응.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저는 여기가 너무 평면적이거든? 그래서 오버랩 좀 시켜주는 거 있잖아요.
확실히. 와, 그런 것도 만져줘야 되는구나.
다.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화분 식물이 제일 중간 역할 많이 해주는 건 식물이에요.
그래요?
식물이 한 이 정도 있는 게 올라오거나, 지금 딱 전 들어왔을 때 첫 느낌은 너무 예쁜데 갑자기 좀 중간 단계 없이 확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
갑자기 뭐가 아,
Sometimes you're white, sometimes you're all blurred out. Dancing shadow.
어때요?
좋아요.
좋은데요?
생기 있어졌어요.
뭔가 스토리가 딱 이 공간을 봤을 때 스토리가 보여야 돼. 너무 신나서 사랑에 빠져서 노래가 절로 나오는 거야.
그러네. 사랑에 빠졌네.
<laughs> 소품 하나가 달라지죠?
네.
<gasps> 우와.
아니, 저 나무까지 가져오셨대요?
진짜, 진짜.
나무 토막.
먼저 저희는 이제 컨셉이 이제 북유럽에 사는
30대 싱글 여성분이 쉴 수 있는 공간에 저희는 초등학교 5학년 남자.
안녕, 12월 안녕.
안녕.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수고하셨습니다.
Watch the sky.
어머, 지금 우리 컨셉 그대로 이 사람들 어떻게 우리 마음을 읽었지? 여기 우리 마치 알고 온 것 마냥. 무슨 일이야 이게?
Fall asleep on a starlit beach, just us two, somewhere new.